개 무서워.
오케이.
이거 해야지.
나 휴톤 참판 타이틀 땄나? 땄을 것도 같은데.
난 이거 해야지.
업적 한번 봐야지. 김건능 그 상대는 그아자미. 아이 씨발.
생각하는 거 다 똑같네.
<laughs> 둘이 짜고치?
아니 코딩 돼가지고.
둘이 짜고치?
<laughs> 존나 웃기네 이거.
아니 아니 코딩을 했잖아.
오케이야.
<laughs>
나는 37렙인데 왜 41렙이지?
뭐야 이거? <laughs> 뭔데 이거?
휴톤끼리 가슴이 옹졸해지는 싸움을 한다.
나 이 계정으로 뭐 패작 같은 걸 했나?
도망가.
통합 전적 봤는데 이상한 게 있네?
아. 뭐야 왜 안 누웠음?
이게 뭐지?
다 봤어요.
뭐 했지?
어. 어.
님 극공이죠?
데토네이션.
아!
아!
<laughs> 어?
어?
어? 감히 봐줘?
으.
<laughs> 와, 존나 멋있어. <laughs> 개씹 상남자.